반갑습니다. 기술거래 화개장터 한국전기연구원의 조영식입니다. 우선 저희 기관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저희 기관은 1976년도에 개소를 했고요. 현재 45년 정도 국제연구원으로서 연구개발 그리고 시험 인정 임무를 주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주변 관련 산업체와의 협력과 국가 R&D 기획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한국전기연구원은 본원은 창원에 있고요. 의왕과 안산에 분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광주에 센터가 하나 운영되고 있고요. 앞으로 좀 더 확대될 계획입니다. 연구 분야는 그 전기에너지 사용, 생산에서부터 운송 그리고 사용에 관련된 전반적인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 연구조직은 4개의 본부와 1개의 단 그리고 2개의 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두 번째 전력연구본부에 소속된 연구원입니다. 그럼 smart insulation 초전도 전자석 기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전자석과 달리 초전도 전자석 자체가 다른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초전도 선을 사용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가 극저온 환경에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극저온 환경이라는 것은 일반화시켜서 말씀드리면 한 200, 영하 200도 이하의 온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새로운 소재를 사용하고 굉장히 낮은 온도를 이용함에도 불구하고 초전도 전자석의 가치가 있었던 이유는 보시는 그림과 같이 구리 도체에 비해서 초전도 선이 흘릴 수 있는 전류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100배에서 150배, 200배 이렇게 아주 높은 전류를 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초전도선이 개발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습니다. 아주 높은 전류 밀도를 이용한 매우 강한 자장을 만들 수 있을 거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러지 못했지요. 이유는 타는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이고요. 초전도 선에 높은 전류를 흘릴 수 있었던 이유는 저항이 없기 때문인데, 실제로 운전 중에, 즉 초전도 전자석을 제작해서 운전을 해보면 생각지 못한 문제로 발열이 생기게 되고 그 발열에 의해서 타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기관, 세계적으로 많은 기관과 국내에서 연구가 진행되었고요. 저희 한국전기연구원에서는 smart insulation 초전도 전자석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의 초전도 전자석에 사용되었던 절연 물질이 사용되는 공간인 턴간에 MIT라는 새로운 물질을 적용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왼쪽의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운전 온도 영역에서는 전기 절연을 유지해 주고요. 만약에 생각지 못했던 발열이 발생하게 되면 그 물질이 전기 전도도가 낮은 물질로 순식간에 변하는 온도 스위치 기능을 이용해서 결론적으로 운전 온도에서는 전기 절연을 유지하고 발열이 발생하게 되면 무절연 형태가 되어서 초전도 전자석을 보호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이용해서 저희가 아주 다양한 실험을 해보았고요. 대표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100턴의 초전도 전자석을 만들어 실험해 본 결과입니다. 빨간색 점으로 보이는 것처럼 전류가 계속 상승하고 있어도 턴간 전위가 발생하게 되면 턴수가 작아지기 때문에 출력 자장이 갑자기 작아지게 됩니다. 이런 현상을 이용해서 초전도 전자석의 어떤 발열이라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전원을 차단하고 초전도 전자석을 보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개발한 기술을 대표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은 MRI라는 기계라 볼 수 있고요. MRI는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많이 접해본 장치일 겁니다. 뇌를 스캔하고 몸을 스캔할 수 있는 장치이죠. 이 장치가 실제적으로 큰 자장을 만들어내는 부분은 초전도 전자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치의 크기와 무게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것은 초전도 전자석이고요. 이 초전도 전자석의 크기와 부피를 결정하는 것은 초전도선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초전도선의 구조를 보시면 까만색으로 보이는 것은 초전도선이고요. 실제로 전류가 흐르는 면적입니다. 그리고 둘러싸고 있는 구리도체 영역은 이 초전도선을 보호하기 위한 안정한 모재라고 부르고 있는 부분입니다. 발열이 만약에 초전도선에서 발생하게 되면 구리를 통해서 전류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물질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초전도선 까만색 있는 부분과 구리로 보이는 부분이 면적의 비가 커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동비, 즉 초전도선과 구리의 비는 7대1 정도입니다. 즉 구리를 7 정도 쓰면 초전도선의 부피가 한 1 정도 되는, 굉장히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저희 기술을 만약 이용하게 되면 그림과 같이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즉 왼쪽에 있는 기존의 초전도선에 사용하던 아주 많은 양의 구리를 매우 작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바꿔서 충분히 같은 출력을 낼 수 있는 초전도 전자석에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희들은 기존에 있는 제품의 데이터를 받아서 설계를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은 기존 모 회사의 MRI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에 있는 초전도 전자석에 차지하고 있는 공간을 저희 기술 smart insulation 전자석을 적용하게 되면 오른쪽과 같이 작게 만들 수 있고요. 무게로 환산했을 때 기존의 10톤 정도의 MRI를 5톤 정도로 만들 수 있는 계산적인 결과는 도출했습니다. 저희들은 이 기술과 관련해서 두 가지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위쪽에 보시는 특허는 현재 미국의 특허가 등록된 상태이고 나머지 국가는 등록 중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특허의 경우에는 미국과 중국의 특허 등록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나머지 국가 두 개 국가는 등록 중에 있습니다. 본 기술 관련돼서 기술의 문의사항이나 기술 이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한국전기연구원의 기술 이전 담당자인 강희섭 연구원과 전화나 이메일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